네, 안녕하세요. 만명 약산수입니다. 자, pH 수소이온 농도 테스트 할 건데요. 우리 만명 약산수를 여기 pH 측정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팔 점 삼에서 오 나온다고 표시는 돼 있는데 나오는지 지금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약산수를 포장을 뜯고, 네, 컵에 넣고 측정기를 켜고요. 자, 딱 측정값이 보이도록 이쪽에 딱 청옥에다 딱 세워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어, 딱 이렇게 세워지면 좋은데, 네, 팔 점 육이인데 아마 수치는 천천히 내려갈 것 같고요. 저희들이 팔 점 삼에서 팔 점 오 정도 표시가 되었는데, 이렇게 보면은 측정하는 동안 보여드리면은, 예, 팔 점 삼에서 팔 점 오. 네. 지금 이제 팔 점 육에서 천천히 내려가고 있어요. 요 측정 중에 보면은 바로 뒤편에 여기 청옥이에요. 그리고 빗물이 요 청옥을 타고 바위 틈새로 천천히 내려가는 거죠. 내려가면서, 어, 미네랄, 그리고 내려가면 또 알카리수가 되는 거죠. 세계 삼 대 샘물이 있는데 그 샘물이 프랑스의 루르드 샘물, 그 다음에 독일의 노르데나우, 인도의 나다나 샘물. 그 공통적인 특징이 두 가지가 크게 있어요. 첫째는, 어, pH, 수소이온 농도가 높다는 거예요. 알카리수. 그러니까 칠 점 구에서 팔 점 이 정도 나오는 거랑, 두 번째는 아무래도 뭐 스며들고 내려가니까 강물이 많은 거죠. 미네랄이 아주 풍부하다는 거죠. 네, 특징인데 저희 만면 약산수도 네, 그런 특징을 충족하고 오히려 pH는 더 높은 것 같아요. 팔 점 삼에서 팔 점 오. 지금 현재 팔 점 오육인데 팔 점 육일에서 계속 내려가고 있죠. 거의 팔 점 오육에서 멈춘 듯한? 네, 지금 한 이 분 삼십 초가 지났는데, 네, 한 삼 분 정도만 제가 체크하고 멈추도록 할게요. 지금 팔 점 오육이에요. 거의 여기서 멈춘 듯한데요. 청옥. 그래서 추천드리는데, 어, 물을 많이 드셔야 되는 것들은 팔 점 오육, 오, 오육.
아시는데, 근데 어떤 물을 드셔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또 깊이 있게 고민 안 하시잖아요. 그런데 유튜브에 주기한 박사라고 검색하시면은 구례에서 두 시간 정도 물 강연을 한 게 있어요. 그 강연 두 시간짜리만 들으셔도 물에 대해서는 거의 대부분 알게 되어요. 그래서, 어, 어떤 물을, 물은 매일 일 점 칠에서 일 점 오에서 이 리터 마셔야 되는 건 알겠는데 어떤 물을 마셔야 되는지도 알게 돼요. 간단해요. 어, 미네랄이 풍부한 그냥 알카리수를 마시면 되어요. 근데 시중에 나와 있는 것들 중에서 굳이 고른다면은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데, 이런 측정기 하나 얼마 안 하니까, pH 측정기 얼마 안 하니까 이런 거 하나 구매하셔서 직접 하나 테스트 한 번씩만 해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아, 이 물은 산성이다, 이 물은 어, 중성에서 살짝 알칼리다, 이 물은 알칼리수가 세계 사 대 샘물 가까이는 간다, 근처는 간다, 뭐 이런 게 네, 수치로 나오니까 이왕이면은 어, 미네랄이 풍부한 알칼리수를 드시라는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지금 사 분이 경과되었기 때문에 팔 점 오오입니다. 요거로 제가 저희들 측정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현재 테스트한 만명약산수 알칼리 수소이온 농도는 팔 점 오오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